자, 여기서 보면은 자, A분의 B, C분의 D를 생각해보래. A분의 B, 어, 이거분의 이거, 이 직선의 뭐다? 이거분의 이거 기울기란 뜻입니다. C분의 D, 아, 이 직선의 기울기란 뜻입니다. 기울기란 끝이 올라갈수록 당연히 큰 거잖아. 그래서 당연히, 당연합니다 하면 됩니다.
네. 음,
A분의 B, 요거 기울기였죠? A 더하기 C, 요만큼 길이고 B 플러스 D, 요만큼 길이니까 아, 에이씨 직선의 기울기구나. 어중간하네요. 즉, 요거 이거를 지나는 것보다는 조금 작고 요 에이피를 지나는 직선보다는 조금 큰 상황이다, 이런 뜻이 된 거죠. 그래서 당연하다 이 말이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C분의 D, 요거죠. C분의 D가 그 기울기보다는 작으니까 성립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고등학교 거까지 다 대비를 하면은 X의 변화, 즉 X좌표에 관련된 것 분의 Y의 변화, Y좌표랑 관련된 거를 생각을 해라 라고 한다면 기울기를 떠올려야 됩니다. 오케이?
네.
자, X에 관련된 것과 Y에 관련된 거를 곱했어. 즉 X 관련 분의 Y 관련된 거, X 변화 분의 Y 변화, X 변화랑 분의 Y 변화, 기울기를 생각했다면 X 좌표에 관련된 것과 Y 좌표에 관련된 거를 곱했다. 그렇다면 넓이를 생각해 주면 됩니다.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곱해란 뜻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겠네요.